안녕하세요. 둘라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. 어, 우리 옥상 이제 공사가 오늘로써 완전히 끝이 났답니다. 저 멀리서 한번 잡아드려 볼까요? 음, 오른쪽에는 지금 폴딩 도어 문을 열어놓은 상태고요. 왼쪽에는 지금 닫아놓은 상태예요. 어, 어제 올라와서 좀 이렇게 진행되는 과정을 영상에 담으려다가 우리 쪼꼬가 너무 뛰어다니다가 화분을 두 개를 엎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엎은 화분에서 나오는 흙과 마사를 먹는 바람에 어, 제가 강아지는 처음이잖아요. 그게 너무 놀라가지고 멘붕이 와가지고는 강아지를 데리고 내려가고, 오늘은 공사 끝나고 좀 이제 그 재단하면서 나온 먼지들 이런 것들 다 청소하고, 그리고 이제 쪼꼬를, 쪼꼬를 데리고 올라왔답니다. 어, 우리 쪼꼬 어제 미용했어요. 아, 아주 지금 오 개월째, 사 개월 십 일 정도 되었어요. 이게 호기심이 굉장히 많아요. 뭐든 물고 뜯고 하는 바람에 제가 지금 조금 정신이 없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지금 조금씩 조금씩 정리를 해서 일부 넣을 건 넣고요. 어, 비 맞힐 아이들은 그냥 또 비 맞히고요. 지금 이 시기에는 비를 맞춰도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좀 뭐 몇 아이들은 넣고 몇 아이들은 어, 쪼꼬야 먹으면 안 돼. 쪼꼬. 몇 아이들은 어, 이 상태로 그냥 좀 두면서 천천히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음, 우리 구독자님들 혹시 궁금해 하실까 봐서 지금 이제 이 도어를 다 열었어요. 제가 도어를 다 열면 저 햇볕이 지금 제가 저 선반, 삼 단 선반까지 충분히 들어옵니다. 그래서 그냥 저기까지는 넣을 수 있는 만큼 넣고, 어, 욕심을 내어서 넣었다 뺐다 하려니까 제가 힘들고, 그래서 여기 노지에서 키우면서 비가림 되는 애들은 또 여기서 비가림 하면서 키울 거고요. 저기 넣어서 이제 키울 아이들은 저길 정리를 하면서 넣어서 키울 겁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, 제가 정리 모두 다 끝나고 나면, 어, 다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둘라 들어가 볼게요.